아니, 우리 저기 대전에서 진짜 장구를 미치도록 사랑하는 사람이 있어요. 또 그 부산에서도 미치도록 사랑하는 사람이 있는데, 어, 두 분 다 장구예요? 어? 장구? 네? 아니, 해도 돼요. 어, 여기 뒤에서 어, 한번 한 번씩, 네, 시원하게. 어, 노래 준비 되시요? 어, 그러면 우리 식구들하고 같이 시원하게 한번 할게요. 이게 우리 옛 추억으로 인해 가지고 참, 예, 그, 어, 다 예, 어, 아가씨들인데 혹시 마음에 들면 데리고 가시오. <laughs> 알았어. 이렇게 가자. 그래. 그 다음에 제가 오부 어, 쌍장구로 인사 한번 할게요. 북치라고? 장구로? 지금? 어? 그대로 구름이 가면 가대로 넘쳐 흘러 우리 내 인생 밤도 많고 서름 많은 아내와 나는 기왕이 이별하네. 어디에서 마스카라 신당장을 곱게 하고 밤도 많고 서름 많은 당신과 나는 섹시한 풍각쟁이야. 어야디야 어야디야 아내와 나는 무섭는 것이. 어야디야 어야디야 너나 나나 똑같은 인생. 서에 어제 슬픈가 모두들도 신나게 놀아보세. 눈이 오면 논대로 비가 오면 논대로 알것 많은 우리 내 인생.
안도 망도 서름하는 안도와 나는 안도와도 이어가네.
오늘은 어디에서 꽃반장을 차려입고 안부를 물어보거나
안도 망도 서름하는 안도와 나는 멋쟁이 풍각쟁이야. 어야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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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도와 나는 서는 것을
어야디야
어야디야 어야디야
어야디야 너랑 나랑 똑같은 인생.
후련한 장구소리 오늘의 빛을 빌라 모두 잊고 신나는 놀아보세. 가슴은 울지만 얼굴은 웃고 있네. 우리네 풍각쟁이 망도 서름하는 우리 모두 모두가 풍각쟁이야. 어제 쳐보니까 오랜만에 쳐보니까 어때요? 몸이 좀 풀리는 것 같아? 그러면 가는 길 한 번 더 갈까? 어, 이번에는 나도 같이 북장구를 할게요. 괜찮겠어요? 먹물 같은 사랑. 그러면 먹물 같은 사랑, 아까쯤에 템포가 너무 늦더라. 그치? 그거 조금 빠르게 할까? 그래. 어? 폴카대로. 네, 그거는 이제 우리가 난타할 때 하고. 어, 이거, 그, 뭐야, 먹물 같은 사랑하고, 뭐, 짝꿍 하나 해줘요. 네, 그렇게 하고, 제가 북장구로 인사 한번 듣게. 가봅시다. 춤도 섹시하게 춰줘야 돼, 춤도. 아, 나 뭐 했나 몰라. 이러면 안 되고. 사랑은 먹물 같아요. 배가 크고 알이 있는데도 하루하루 돌고 돌아 내 사랑이 제자리입니다. 아이고 잘났어 못났어 못났어 잘났어 정해진 운명. 아야야야 아야야야 내 사랑인데 잊지 못할 사랑이여 떠나가야지. 내 사랑은 먹물 같아요. 장구! 내 사랑은 먹물 같아요. 해가 지고 달이 뜨고 하루하루 돌고 돌아 내 사랑은 제자리입니다. 잘났어 못났어 못났어 잘났어 정해진 운명. 아야야야 아야야야 내 사랑인데 잊지 못할 사랑이여 떠나가야지. 내 사랑은 먹물 같아요. 잘났어 못났어 잘났어 잘났어 정해진 운명. 아야야야 아야야야 내 사랑인데 잊지 못할 사랑이여 떠나가야지. 내 사랑은 먹물 같아요. 내 사랑은 먹물 같아요. 폼나게 살 거야. 멋지게 살 거야.
어차피 사는 세상 어? 하늘을 살아도 내 사랑, 백년 살아도 내 사랑, 아무 사는 내가 줄 거라. 이제부터 폼나게 살 거야. 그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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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래도 큰 소리 치고 살게 할 거야. 따라와 따라와 다 내가 해줄 거야. 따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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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 걱정하지 말고 따라와. 아직은 살아도 멋지게 살 거야. 폼나게 살 거야. 세상 사랑 폼나게 살 거야. 멋지게 살 거야. 어차피 사는 인생 천년을 살아도 내 사랑, 백년을 살아도 내 사랑, 아무 말은 내가 줄 거야. 이제부터 폼나게 살 거야. 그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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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래도 큰 소리 치고 살게 할 거야. 따라와 따라와 다 내가 해줄 거야. 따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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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 걱정하지 말고 따라와. 아직은 살아도 멋지게 살 거야. 폼나게 살 거야. 폼나게 살 거야. 우리 장구 쳐주시는 우리 신지공주님이고요. 대전댁 장구예요. 예. 대전댁 장구사랑이에요. 예. 박수 한번 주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바로 이어가지고, 예, 갑시다.